여러분 안녕하세요. 잠시 사이드 영상 지식 정보 하나 올려드릴게요. 제가 요즘 여러분들 위해서 옴 만트라 먼저 chanting하고 강의 이제 여러분들한테 저의 이야기, 우리 영성 관련 이야기를 하거나 초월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죠. 아니면은 제가 이제 요가 전에 저 요가 가끔가다 제가 저 이제 요가 수행하는 거 여러분과 함께하는 영상 혼수련하는 거 말고 그거 같이 함께 하는 영상 올릴 때 제가 옴 chanting을 이제 3번 정도 하고 함께 하잖아요. 그래서 이 옴자 때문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일단 옴은 무엇이냐? 옴은 바로 그냥 옴이에요. 이게 무슨 뜻이냐? 옴이 그냥 옴이다. 이게 무슨 뜻이냐? 바로 우주를 말합니다. 예. 옴은요, 우주의 씨앗이고 우주의 소리입니다. 예. 이 옴은요, 내 안에 퍼지는 이 기쁨과 환희의 느낌을 말하는 거고요. 그걸 알림해 주는 거고요. 전인지 전능한 그 창조주, 창조의 순간, 그리고 평화, 평안을 원하는 신, 우주를 의 바램을 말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신들의 창조물의 시작 첫 번째 진동 소리가 바로 옴입니다. 예. 매 순간마다 우리는 새로운 자신을 창조합니다. 예. 다른 것들이 존재이기 전에 옴은 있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이미 우주는 존재했다. 공간은 존재했다. 이 뜻이죠. 그럼 이 공간은 저기 하늘 우주 우쪽 끝 천계에만 있느냐? 아닙니다. 내 안에도 우리 7단전 7행성이 있고 또 몸 안에 막 36단전 있잖아요. 그게 다 행성들이에요. 내 몸이 우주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이 옴이라는 것은 태어남도 없고요. 영원한 존재가 바로 옴입니다. 우리는 우주다 이겁니다. 그저 그냥 원래 있었던 것이죠. 아셨죠? 그래서 이제 매일 아침이나 아니면 이제 가끔씩 하루에 옴자를 크게 이제 소리 내서 chanting을 하시면, 일상에서 소리를 내어 보시면 입으로 크게 소리를 내어도 좋으시고요. 마음속으로 내어서 소리를 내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그 옴 chanting을 들으셔도 돼요. 그래서 당신 안에 새로운 에너지 역사가 시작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요가인들이 요가 시작할 때 옴을 외우는 이유는 내 안에 우주를 깨우기 위해서, 내 안에 신성을 깨우기 위해서 chanting을 합니다. 예.
이 명상에 들어간다라고 내 안에 우주에 저기 이 전체적인 대자연과 하늘 저 높이 우주 저 끝에 천개까지 내가 지금 명상 수행을 들어갑니다. 내가 chantering합니다. channeling을 맞춥니다. 라고 먼저 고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옴자가 상당히 강력해서요. 힘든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왜냐면 그거는 그 에너지 레벨이 옴은 굉장히 높은 거고요. 이 에너지 레벨이 이 인당의 아즈나는 아옴 이렇게 세 자고요. 머리 아즈나 사스라라의 이 옴자는 아옴, 싹티 아옴 이렇게 해서 일곱 자의 옴자의 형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옴자를 한 번에 옴이라고 하는 거는 이 사스라라와 아즈나의 그러니까 최상의 상단전들을 위한 channeling, channeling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제 그 우리 7차크라 있잖아요. 방이라든지 왕이라든지 렁이라든지 이런 이 chantering은 그 조금 레벨가 이제 그 조금 옴자 상단의 이 인당과 이 사스라의 옴자와는 좀 다르죠. 예. 그래서 그것들도 다 모든 것을 합쳐서 사스라에서 싹티아 오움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chantering을 하게 되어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옴이 뭐냐? 창조된 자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옴만트라는요, 앞자와 뒷자 모두 인간의 의식의 모든 상태를 말합니다. 이 앞에 삼자는요, 아래 곡선은 꿈꾸는 상태, 초월적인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꿈꾸는 상태를 말하는 거고, 위에 곡선은요, 깨어있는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오른쪽 뒷 곡선에는요, 소용돌이는 이제 꿈도 꾸지 않는 깊은 잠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예. 위 초승달 모양은요, 마야 즉 환영의 베일을 말합니다. 달과 해가 거기 있잖아요. 환영의 베일이죠, 우주가. 이 맨 위에 동그란 점은 바로 초월적인 상태, 태양을 암시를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6번 차크라 아즈나 만트라 옴은요, 예, 저의 이제 좀 다른 또 해석도 제가 조금 잠시 알려드리면, 예, 그 곡선 파도 소용돌이 세 개가 있잖아요. 이것은 제가 이 옴을 받고 그 과거, 현재, 미래 포털을 여행을 했거든요. 포털 사이트를 문을 암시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초승달하고 동그란 점은요, 밤과 낮의 신랑스러움을 표현합니다. 초승달은 태양이기도 하고 달과 이 초승달은 달이잖아요. 초승달 말 그대로 또 가운데 동그라미 있죠. 그거는 바로 태양. 그래서 초승달은 나고 그 구체는 태양, 우주, 창조의 자식이라는 것을 암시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초승달과 이 태양의 이 초월적인 상태에 들어가려면 이 모든 과거, 현재, 미래를 다 여행하는 사람들이 되고, 이 몸에 옴자가 좀 새겨진 사람들이 에너지 레벨이 높아요. 저 같은 경우 삼자도 몇 개가 있고, 또 저는 옴자도 황금색 옴, 화이트, 그러니까 그 은빛 달 옴, 그 다음에 황금 옴, 이렇게 검은 옴, 이렇게 이제 옴자를 다 종류별로 저는 다 받았거든요. 제 몸엔 또 이 문신처럼 검정색으로 이제 이 삼자랑 이제 그 옴자가 또 이제 몇 개 이제 새겨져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옴자를 이제 그 에너지 레벨이 높기 때문에 조금 주파수가 안 맞는 분들은 옴자에서 토하시거나 어지러울 수도 있고, 약간 좀 구역질 같은 것도 날 수가 있고요. 머리가 띵 하면서 온몸이 갑자기 심장이 두근거리고 몸이 떨리고 흔들릴 수 있어요. 왜냐면 옴 만트라는 굉장히 차원이 높은 레벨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또 이 아즈나 세상 여행하면서 나의 아바타나 내 몸에 이렇게 옴자나 삼자가 이제 새겨지는 초월적인 자식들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옴 정보, 요거 이제 옴이란 무엇인가? 바로 공. 공은 콩이고요. 콩은 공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우리가 아즈나 여행하잖아요. 눈을 감으면 항상 나와 함께 있는 내 안의 우주를 여러분이 경험하시잖아요. 게이트. 그리고 그것은 우주에도 내가 늘 들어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내 안에 있지만 우주에도 내가 있다. 천계에도. 그래서 우주와 나는 서로 공존한다 이것입니다. 예. 그리고 우리는 하나라는 것이죠. 우주와 대지구와 현재 나는, 우리 셋은.
그래서 눈을 감으면 그 보이는 우주 공간 있잖아요. 그게 동그란 구체든 이게 갸름한 콩 모양, 이게 저 홀씨 모양이든 늘 진화자의 눈 안에 보이는 우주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주가 내게 와 있는 것이고요. 내가 우주 속에 들어있는 것이고요. 이러한 존재자들은 옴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주의 일원임을 알면 감사하지 않을 수 없어요. 그죠? 그죠? 그래서 이 옴 chanting을 하는 건 우주 에너지를 항상 끌당하고 있는 거예요. 우주 에너지를 내가 끌어오는 거예요. 높은 에너지 레벨을. 그래서 욕심내지 말고 참사람으로 살아야 합니다. 참마음 가져야 돼요. 반야의 마음 가져야 돼요. 각성자들이 내가 옴이다 이렇게 하는 말이 바로 이런 뜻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진짜 옴자를 많이 받았네요. 그러고 보니까 제 몸에 새겨진 거랑 또 우주, 저기 우주 최정상에 올라가는 옴, 우주 어머님이 계시거든요. 만나게 되실 거고, 그분의 자식 옴 자체가 옴 주처, 한국 우리 그 옛날 말로는 주처고요. 이제 이 초월적인 인도적 언어로는 옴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 옴이라는 것은 바로 초월적인 것이다. 초월적인 파워, 신령스러운 파워를 말하는 것이 바로 옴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이제 옴 만트라를 들었는데 갑자기 막 이상 반응이 일어났어요. 그건 처음에만 그래요. 그러고 나면은 그 다음 들을 때는 그렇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예, 어느 정도 이제 그 옴자를 들으면서 잠을 잘 수 있는 수준까지 올라오신다면, 예, 수면 상태의 옴자, 저는 옴자 들으면서 수면 상태에 가끔 종종 자거든요. 이제 그 상태까지 든다면 최상의 에너지 레벨에 들어오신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옴입니다. 아셨죠? 그래서 이 레벨을 높이시려면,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에너지 레벨을 높이시려면 내 몸을 대자연과 하나 되게 만들어라. 태양, 달, 자연, 물소리, 폭포소리, 바닷소리, 심해 바닷소리, 그 다음에 바람소리, 풍경소리, 이런 자연, 깨끗한, 믹싱되지 않고 깨끗한 원음들 있잖아요. 예, 그런 것을 좀 자주 접하셔서 나의 몸에 레벨을 좀, 에너지 레벨을 좀 상위 하이로 올려놓으시면은 어떠한 만트라 chanting에서도 몸이 그렇게 힘들어하는 상황은 아닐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기왕이면 우리가 이제 내가 우주적이다, 내가 초월적이다 이런 걸 떠나서 우리가 건강을 위해서 이제 또 만트라 chanting을 하거든요. 이 7차크라 이 만트라 chanting들은요, 수천 년 된 거예요. 요가 역사가 있잖아요. 6,000년이 넘었잖아요. 수천 년 전서부터 우리 조상님들이 이제 해오던, 인간 조상들이 해오던 그런 이 건강을 위하고 이 몸을 정화하기 위해서 해오던 chanting 만트라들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 좋고, 또 좀 더 좀 막히신 분들은 북소리 같은 거 둥둥둥둥둥둥둥 들어주시면은 상당히, 그래서 난타 같은 연주 있잖아요. 그런 거 상당히 도움됩니다. 상당히 내 몸의 진동이라고 그래요. 울림을 할 수 있다라는 그 뜻이죠. 그래서 그런 거 같은 거, 그런 타악기 연주 같은 것도 굉장히 도움되실 거고요. 그래서 아셨죠? 이만하면 옴에 대해서 오늘 조금 총정리 해드렸어요. 자, 우리 아즈나 여행 재밌게 여행합시다. 우리 어차피 이렇게 태어난 사람들 한 번에 두 인생 사는 사람들인데, 이 인생 후회 없이 살다 갑시다. 항상 항상 이 맑은 에너지 정화하면서 나를 알아차림하고 나를 인정하면서, 이것이 바로 깨달음이에요. 그러다 보면 한 매순간 감사하고 긍정적인 상태에 들어가지면 좋은 에너지들이 나에게 와서 옴이 나를 돕습니다. 전체가 와서 우리가 되고 하나가 돼서 나를 도와줍니다. 아셨죠, 여러분? 오. 나마스테.